안녕하세요. 루디아의 김사장입니다. 지금 밑에서는 그 화분 갈이한다고 지금 바쁜데 오전에 좀 도와주다가 이제 옷 카피하려고 이제 한번 왔어요. 지금 이 옷처럼 내가 입었을 때 편한 옷을 그대로 이제 다른 색깔로 뭐 만들고 싶다. 이렇게 옷을 카피하는 방법이에요. 이제 지금 하는 방법은 어떤 스승님이 이 방법을 사용을 하시는데, 이제 그래서 정확하게는 하려면 내가 패턴을 알고 있으면 좀 더 정확한 패턴을 뜰 수 있는데, 그냥 그 전에 아마추어 수준에서 패턴을 그냥 옷을 카피하는 방법 정도만 우리가 알고 있어도 옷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 유튜브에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은 옷을 만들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옷 만들기를 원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여러 분류가 있다면, 저처럼 옷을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사람들, 왜냐면 뭐 체형이 뭐 어떤 사람은 배가 크거나 뭐 어깨는 너무 작고 이렇게 위아래가 그냥 보통 평균처럼 이렇게 흘러가지 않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엉덩이에 맞추면 허리가 너무 작다든지 뭐 그냥 그런 체형이 좀 그냥 비율이 뭐 이제 보통 사람들이 말하는 비율 같지 않았을 때, 그런 분들은 에이 그냥 더러버스 내가 <laughs> 옷 만들어 입겠다 이제 이러는 분들이 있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옷을 내가 원하는, 나도 여자로 살고 싶어서 원하는 옷은 많은데 내 사이즈가에 맞는 옷들을 팔지를 않고 찾기가 힘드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고민이신 분들이 아마 이 유튜브도 좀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은 그 제가 봤던 패턴 카피하는 것, 그러니까 옷을 카피하는 방법 중에 제일 신박하고 제일 안 지저분하고 제일 좀 정확한 방법인 옷이에요. 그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그 원피스 있잖아요. 그 원피스를 마침 디자인이 좀 심플해서 이제 이런 방법을 보여주기에 좀 괜찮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그 방법을 한번 보여줄게요. 이제 구구절절이 말은 많았는데 그 결론으로는 내가 입고 있는 옷을 카피하는 아주 신박한 방법, 좀 정확한, 예, 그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옷카페 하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준비물입니다. 볼펜, 저는 이 유튜브 때문에 이거 좀 진한 거 요거 썼고요. 재보니까 2.3cm 정도 되는 요 종이 테이프가 좋고요. 일반 테이프 하셔도 되는데 이게 좀 찐득거림이 좀 덜하다고 그러시고요. 자, 이거는 다후다 원단입니다. 다후다 원단. 아니면 요 부직포 종이도 괜찮아요. 부직포 요 얇은 거 그냥 비치기만 하면 되는 그런 거. 그리고 옷을 이렇게 편편하게 펴놓아요. 이렇게 편편하게 펴놨습니다. 자, 좀 정중앙이라고 생각하는 어떤 부분 있잖아요. 여기에 자, 먼저 이렇게 했고요. 또 갑니다. 이렇게 했어요. 저만 보였나?
보였어요? 안 보였네? <laughs> 자, 요렇게 테이프를 칠하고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자, 반대쪽도 해보겠습니다. 여기 끝에 붙이시려면 붙이시고, 저는 저 끝에는 좀 가깝게 붙였고 여기는 좀 안 가깝게 붙였어요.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 역할이 좀 고정하는 역할인 거거든요. 제가 여기 작업실 불을 안 켰네요. 너무 가깝게 붙이는 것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선이 안 보이니까. 일단은 이렇게 편편한 곳에 이렇게 선을 표시했고요. 자, 그러니까 이 테이프의 역할은 뭐랄까, 내가 옷을 마음대로 흔들어도 <laughs> 되게끔 해주는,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소매가 끝나는 부분, 달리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또 표시도 하고요. 위쪽은 이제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로선부터 몸뚱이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렇게 해볼게요. 자, 이렇게 선이 보이게 놔두고요. 아까 고정을 다 했으니까 이렇게 다시 펴보겠습니다. 가로선 이렇게 표시했고요. 이렇게 세로선. 이제 목선이랑 소매 남았어요. 보이세요? 말없이 하기는 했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 거를 카피를 하면 되고 테이프로 연결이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내가 옷을 마음대로 돌려도 그대로 좀 유지가 되어 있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위쪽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하기 힘드니까 오히려 위쪽은 테이프 방향을 이렇게 이 방향으로 해서 올려주면 또 돼요. 이렇게 고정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해서 카피를 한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제가 또 뒷판이랑 쫙쫙 할 건데 일단은 하고 선을 고르는 것까지 일단은 좀 해봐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이제 지루할 테니까 요령만 이렇게 알고 계십니다. 테이프 정중앙부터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계속 계속 붙여나가면 됩니다. 한번 해보시고요. 정중앙을 중심으로 해서 이쪽 이쪽 이렇게 붙이고 위쪽은 아까 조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더 해서 이렇게 탁 올려주시면 이렇게 위쪽에 굴곡진 이런 부분들도 하기가 이제 편하게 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 방법을 통해서 뒷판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고 나중에 선 고르게 되는 것까지 제가 다 떴을 때 다시 한번 선 고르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은 지금은 이걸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이 손님이, 구독자님이 요청하신 거를 패턴 위에서 디자인을 만들지 않고 그냥 이제 이 옷을 카피하는 방법으로 해서 이제 진행하는 방법 보여드렸습니다. 예, 감사하고 이 방법 한번 이용해 보세요. 그리고 이거 방법 나중에 이제 선 고르는 거 할 때 제가 다시 한번 유튜브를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